엄마 봐봐. 엄마 보고 웃어줘. 엄마 한번 봐줘봐. 자, 하나 먹고 또 웃어줘. 알았어, 엄마 줄게. 그거 먹어. 그거 먹고 또 웃어줘. 웃어봐. <laughs> 이것도 하나. 하나 먹으면 또 웃어줘야지, 언니야. 또 웃어줘. 엄마 봐봐. 언니야. 하하하하. 아하하하. 엄마 보고, 카메라 보고. 은우야, 엄마 봐봐. 야, 너 과자 먹었으면 일을 해야지. 정은우야, 엄마 봐봐. 아이 참. 아하하하. 이거 해줘.